안녕하세요, 이상그이상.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의 새로운 세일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용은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먼저 기기괴계 검은 망토의 수수께끼는 한국 e샵에서 역대 최저가인 25,760원에 판매 중입니다. 무녀가 되어 요괴를 물리치는 내용의 액션 슈팅 게임인데요. 슈퍼 패미컴 버전에 비해 그래픽 향상은 물론 많은 부분이 추가되고 개선되어 마치 새로운 게임처럼 느껴집니다. 특히 16비트 감성을 그대로 간직한 도트 그래픽이 정말 매력적이고 난이도는 꽤 어렵지만 자동 저장 같은 편의 요소가 있어 엄청난 좌절감을 주지는 않습니다. 다만 할인율이 살짝 아쉬운 편이네요. 록맨 11은 11,730원에 한국 e샵에서 판매 중입니다. 시리즈의 30주년 기념작이자 굉장히 오랜만에 출시한 정규 넘버링 신작으로 메타 80점을 받았는데요. 11은 그동안 축적되어 온 록맨 시리즈만의 시스템은 어느정도 유지하면서 여기에 몇몇 추가 요소를 집어넣어 신규 유저는 물론 올드게이머도 만족할 수 있도록 디자인한 느낌입니다. 이것저것 컨트롤할 게 꽤 늘어나서 단순한 조작의 묘미는 없어졌지만 레벨 디자인의 완성도가 높아서 어렵긴 해도 다시 하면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기분이 들게 합니다. 트렌드에 어울리는 게임은 아니라서 호불호를 많이 타겠지만 만원이면 충분히 도전해볼 만한 타이틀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음 디비니티 오리지널 신2는 일본 e샵에서 약 25,662원에 판매 중입니다. 판타지 세계 리벨론을 배경으로 하는 정통 서양 RPG 시리즈인데요. 굉장히 높은 자유도가 특징으로 메인 스토리 라인을 제외한 인물들과의 관계, NPC 살해나 사물 조작 등 플레이어가 원하는 거의 모든 방향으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게임성이 상당히 코어에서 진입 장벽이 꽤 있지만 메타 93점을 받으며 주요 웹진들의 열렬한 호평을 받았기 때문에 발더스게이트 같은 정통 서양 RPG를 좋아한다면 분명히 재밌게 즐길 수 있는 타이틀입니다. 일본 e샵에서 구매하면 한국어를 지원하지 않는다고 나와있지만 인게임 옵션을 통해 한국어 자막을 설정 가능합니다.
かつて戦いがあった。
다음은 나루티밋 스톰 4입니다. 한국 e샵에서 13,800원에 판매 중인데요. 폴란드 e샵이 조금 더 저렴하기는 한데 한국어를 지원하지 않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높은 인지도를 가지고 있는 나루토 게임 시리즈로 원작을 초월한 멋진 연출은 물론 나루토 특유의 스피디하고 스타일리시한 액션을 잘 표현한 대전 액션 게임 시리즈입니다. 닌텐도 스위치로 이식하면서 해상도는 다른 콘솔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아졌지만 프레임은 상당히 안정적이라 게임을 즐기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게임 본편과 함께 모든 DLC, 확장판 로드 투 보루토가 모두 포함된 구성으로 볼륨도 상당하기 때문에 나루토에 관심이 있다면 정말 재밌게 즐길 수 있는 타이틀입니다.
태고 때부터 존재한다.
파이어 엠블렘 풍화설월은 홍콩 e샵에서 약 54,946원에 판매 중입니다. 삼국지처럼 세 개의 세력이 존재하는 하나의 대륙을 배경으로 유저가 대수도원의 사관학교 교사가 되어 학생들을 성장시키고 지휘하는 방식의 SRPG입니다. 기본적인 턴제 시스템을 바탕으로 무기에 따라서 물고 물리는 상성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데요. 각 캐릭터의 능력과 성장률에 따라 적합한 무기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주변 캐릭터들과의 관계에 따라서 다양한 연계 상황을 발동시켜 전투를 유리하게 만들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캐릭터를 육성하고 관계를 맺어나가는 재미도 느낄 수 있습니다. 가격은 조금 아쉽지만 근래 발매한 최고의 SRPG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뛰어넘은 막강한 적과도 대등하게 싸울 수 있게.
다음 드래곤 퀘스트 빌더즈 2는 한국 e샵에서 32,880원에 판매 중입니다. 드래곤 퀘스트 IP를 활용한 샌드박스형 액션 RPG인데요. 게임 플레이 자체는 마인크래프트와 상당히 유사한 방식으로 주변의 오브젝트를 부숴서 재료를 얻고 그 재료를 조합해 새로운 아이템을 만들고 마을을 꾸며 몬스터와 싸워나가는 방식입니다. 다만 드래곤 퀘스트에 있는 RPG 요소를 많이 섞었는데 스토리도 있고 목적이 명확하고 편의 요소도 좋아서 마인크래프트에서 무엇을 할지 몰라 헤맸던 유저들은 더 재밌게 즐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메인 퀘스트 외에도 숨겨진 퀘스트를 진행하는 재미도 있고 드래곤 퀘스트의 팬이 아니라도 충분히 재밌게 즐길 수 있는 타이틀입니다.
終わらない戦いに終止符を
超人的なバトル。
다음 드래곤볼 Z 카카로트는 한국어판 기준 역대 최저가인 26,800원에 판매 중입니다. 유저가 손오공이 되어 드래곤볼 Z의 이야기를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액션 RPG인데요. 원작 스토리에 근접한 경험과 정성스러운 묘사 등이 매력적이며 화려하고 스피디한 전투도 간단한 조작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다른 오픈 필드 게임에 비해 퀄리티는 부족하지만 드래곤볼 세계를 자유롭게 탐험할 수 있습니다. 스위치 버전은 유료 추가 DLC 새로운 각성 전편과 후편 2종을 포함하고 있는 구성입니다. 다음 마리오 테니스 에이스는 홍콩 e샵에서 약 54,900원에 판매 중입니다. 마리오와 친구들이 테니스 대결을 펼치는 게임 시리즈로 의외로 진입장벽이 꽤 높고 어려운 편인데요. 특히 이번 작품은 정말 다양한 기술은 물론 기본적인 게임 센스가 필요한데 마리오 카트처럼 아이템이나 다인플레이가 전제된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초보와 고수의 실력 차이가 크게 나지만 그만큼 성취감도 높은 편입니다. 이런 진입 장벽을 어느 정도 해결해주는 싱글 스토리 모드가 존재하는데 본격적인 멀티 대전에 진입하기 전 게임을 익혀가고 마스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앞길을 막는
다음 바람의 크로노아는 첫 세일에 돌입했는데요. 한국 e샵에서 39,800원에 판매 중입니다. 남코의 고전 명작 액션 게임 바람의 크로노아 1과 2의 리마스터 합본판입니다. 플랫포머 게임 시리즈로 퍼즐 요소가 적절히 들어가 있어 컨트롤은 단순하지만 지루하지 않게 구성되어 발매 당시 상당히 좋은 평가를 받기도 했고 아름다운 BGM도 인기가 많았습니다. 원래 꽤 어려운 난이도를 가지고 있지만 신규 유저들을 위해 난이도 설정이 가능하고 메타 75점으로 무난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다음 디스 워 오브 마인은 남아공이나 폴란드 e샵에서 약 2,000원 정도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내전으로 인해 혼란에 빠진 가상의 국가를 배경으로 여러가지 선택과 탐험을 통해 생존해 나가는 게임인데요. 다만 스위치로 즐기기에는 살짝 인터페이스가 불편한 느낌인데 그래도 전체적인 게임성은 상당히 훌륭하고 가격이 워낙 저렴하기 때문에 생존 게임에 관심이 있다면 추천하는 타이틀입니다. 다음 역전재판 나루호도 셀렉션은 한국 e샵에서 10,850원에 판매 중입니다. 캡콤에서 제작한 추리 법정 어드벤처 게임 시리즈로 역전재판 1부터 3까지 세 작품을 수록한 합본 이식작인데요. 게임은 억울한 죄를 추궁받는 의뢰인을 위해 재판에 도전하는 방식입니다. 다양한 캐릭터를 통해 마치 탐정 만화 같은 코믹한 분위기가 느껴지기도 하고 진지하게 추리를 할 때는 높은 몰입도와 반전도 즐길 수 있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다음 슈퍼 마리오 파티는 홍콩 e샵에서 약 54,946원에 판매 중입니다. 보드게임 형식의 여러가지 미니게임이 등장하는 타이틀인데요. 특히 스위치로 개발된 작품인 만큼 조이콘의 기능을 활용한 신선하고 직관적인 미니게임들이 특징입니다. 같이 할 사람만 있다면 정말 갓겜 중에 갓겜으로 혼자 할 때보다 여럿이 같이 해야 더 재밌는 타이틀입니다. 별의 커비 스타 얼라이즈도 홍콩 e샵에서 약 54,946원에 판매 중입니다. 카피 능력을 이용해 여러가지 액션과 퍼즐을 풀어가는 정통파 별의 커비 시리즈 게임인데요. 이번 작은 게임의 부제처럼 동료들과 함께 게임을 진행하는 것이 포인트인데 하트를 날리면 적을 즉시 동료로 만들 수 있고 그들의 능력까지 사용할 수 있으며 최대 3명의 동료들을 데리고 협동 플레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게임에 등장하는 퍼즐들을 풀어나가는데 동료들과 커비의 카피 능력 연계 플레이가 요구되어서 한층 다채로운 게임 플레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음 도라에몽 진구의 목장 이야기는 32,800원에 한국 e샵에서 판매 중인데요. 한국어판 기준 역대 최저가가 13,800원이라 가격차가 꽤 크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목장 이야기와 도라에몽이 콜라보한 농장 경영 게임입니다. 마치 파스텔로 칠한 것 같은 따뜻한 느낌의 그래픽과 큰 반전 요소는 없지만 나름 메인 스토리 라인도 있습니다. 특히 도라에몽의 도구를 사용한 목장 경영 요소들이 큰 호평을 받았는데 게임 볼륨이 다소 부족하고 연애 및 결혼 시스템도 없기 때문에 기존 목장 이야기 팬들에게는 다소 아쉬운 요소입니다. 다음 제노블레이드는 홍콩 e샵에서 약 54,946원에 판매 중입니다. 모노리스 소프트가 제작하는 open world JRPG 시리즈인데요. 마치 MMORPG가 생각나는 게임 시스템을 가지고 있고 전투 시스템도 상당히 독특해서 초반에 익힐 것이 많지만 익숙해지면 상당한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픽은 지금 시점에서 다소 부족하게 느껴지는 편인데 그래도 스위치로 이식하면서 나름 깔끔하게 잘 다듬은 것 같고 배경 그래픽이 꽤 매력적이라 어느 정도 상쇄되는 느낌입니다.
Immersed in the majesty of 모여들고
다음 피크민 3 디럭스도 홍콩 e샵에서 약 54,946원에 판매 중입니다. 색깔별로 다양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피크민 친구들로 여러가지 미션을 해결해 나가는 방식의 게임 시리즈인데요. 닌텐도 게임답게 너무 복잡하지 않으면서도 적당한 선에서 RTS와 액션, 퍼즐 요소들이 버무려진 느낌으로 독특한 게임성으로 사랑받으며 메타 평점은 85점을 받았습니다.
대신 잡아먹혀버리기도 하죠.
다음 성검전설 3는 한국 e샵에서 29,900원에 판매 중입니다. 스퀘어의 액션 RPG 성검전설 시리즈 중 큰 인기를 가지고 있는 3의 리메이크 타이틀인데요. 슈퍼 패미컴 원작보다 액션성이 강화되었고 지형의 고저차와 사각을 이용해 아이템을 곳곳에 숨겨두는 플랫폼 액션 요소도 있습니다. 다만 기본적으로 고전 게임을 바탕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다소 진부하게 느껴지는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고전 게임의 매력을 현대적으로 재탄생시켜 원작 팬은 물론 신규 유저들도 충분히 재밌게 즐길 수 있도록 만들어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음 월드 오브 파이널 판타지는 한국 e샵에서 17,880원에 판매 중입니다. 파이널 판타지 시리즈의 외전작인데요. 아기자기한 컨셉을 바탕으로 마치 포켓몬처럼 몬스터나 소환수를 동료로 만들고 성장시켜 싸워나가는 게임입니다. 따라서 전체적인 분위기나 컨셉이 남녀노소 충분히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느낌인데 탄탄한 완성도를 가졌다고 볼 수는 없지만 아기자기한 걸 좋아하고 이것저것 수집하면서 파판도 좋아한다면 한 번쯤 고민해볼 만한 타이틀입니다.
If only our journey would continue.
마지막으로 테일즈 오브 베스페리아는 폴란드 e샵에서 약 10,774원에 판매 중입니다. 남코의 대표 RPG 시리즈답게 전투 시스템은 대전 액션과 닮아있고 게임의 볼륨이 굉장히 크면서도 완성도가 준수한 편이며 여러가지 파고들기 요소나 특전 요소도 충실합니다. 전투가 최근 작품들에 비해서 템포가 빠르지도 않고 지금 해보면 조작감도 꽤 어색할 수 있지만 콤보를 넣는 재미가 좋고 기술의 가짓수 또한 많은 편인데요. 일반적인 턴제 JRPG에서 얻을 수 없는 테일즈 시리즈만의 재미와 감성을 느끼기에 충분한 타이틀입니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의 새로운 세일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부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고 저는 더 좋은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